좀 나왔으면 좋겠어. 자, 다시 여기로 <laughs> 나왔습니다. 이런 씨. 이런 씨. 다시 올라간다. 왜 죽었는가? 여기서 총질하다가 때리다가 두들겨 맞고 죽었겠지. 안 봐도 뻔하다. 이 등 같은 거 걸려있는 데가 편도선이 뭐 비명을 지르게 될 것이란 얘긴가? 편도선이 유용하다라고 소리를 지르란 얘긴가? 이 앞에 있는 것은 숨은 길. 이 앞에 있는 것은 제사자. 숨은 길이라. 꽃이 피어있고. 진입로에 이렇게 해골, 갈비, 사람 갈비뼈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불길한데. 36,000원이네. 어휴, 이거 떨어지면 죽겠다. 어휴, 떨어지면 죽음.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야, 썰을 모으면 되고. 아, 불길한데, 이거 <laughs> 불길한데. 그냥 갔다 올까? 이게 괜찮아. 아이템 안 없어지니까. 저기요! 야, 독이야! 여기 독밭이야. 그 프랑켄슈타인처럼 생기신 분이 오십니다. 뭐, 도끼 같은 거 던지나요? 오! 팬티도 안 입고 있는 놈한테 질 수는 없다. 너 주먹에서 피나. 바보야. 아, 그나저나 이거 독밭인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일단 이 해안가 그 모래 저 무릎 꿇고 있는 애도 저거 적일 텐데 분명. 일단 올라왔다. 일단 한 대 맞고. 너 이쪽으로 올 거 다 알고 있어. 야, 나 주먹에서 피나. 어, 이 뭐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이상한 지렁이 같은 게 있는데? 지렁이 가 꿈틀꿈틀. 저 밑에 이상한 거에서 꾸물꾸물거리는 애들 있는데 지렁이 같이. 독 걸렸어. 야, 돌멩이 던질 때가 아니야. 해독제, 해독제, 해독제. 야, 해독제 먹을 때가 아니야. 지금 죽는다. 못써. 덩치 큰 놈은 여기서 오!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신장. 바보. 당신은 키가 너무 커서 출입 금지요. 죽어, 그냥 죽어, 죽어. 혈석의 파편. 야, 여기 와가지고 혈석의 파편 주는 건 좀. 야, 어느새 4만 포인트가 됐다. 와, 저기 저거 봐요. 이거를 염병을 한번. 바다의 염병. 아, 얘 어게임 진짜 안 좋나봐. 무슨 염병을 <laughs> 던지는 것도 못해. 마지막 염병이다. 아이고, 튕겨나고 막. 아이고, 튕겨내고. 우와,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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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쭈꾸미 덮밥이 안녕하세요. 미쳤니? 야, 거인보다 얘들이 더 무섭다. 피가 쭉쭉 나네. 자식이. 한 마리 더 있던데. 이런 요충, 십이지장충 해충같이 생겨가지고. 저쪽에 길이 하나 있고. 잠깐만, 내가 어디서 왔지?
제가 어디 <laughs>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저쪽에서 왔네요. 저쪽에서 왔고 이쪽에도 길이 있나? 일단 가보자. 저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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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이가 있어. 지나가지 못하겠네. 가자. 아이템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간다. 나는 아이템 사냥꾼. 빰빰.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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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야, 해독제, 해독제, 임마, 해독제, 해독제, 해독제! 자, 앞으로 갈 구간은 여기. 저기 또 <laughs> 아이템이 있네. 아, 참나. <laughs> 아이템 너무 좋아. 자, 일단 독지역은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대체 어디로 오게 된 것일까요? 안녕하시오. 우! 너 몸이 커가지고 여기 못 들어올걸? <laughs> 아, 잠깐만. 아, 좀 폭이 좀 불안한데. 옵니다. 알았어, 알았어. 너의 능력 의심치 않으마. 간다. 나 안녕. 바이다. 꼭 잡을 필요 있나요? 뭐 가끔씩 이렇게 서로 용서와 화해를 사과가 통하는 진정성 있는. 깊다 근데. 자, 여기는 어딘가. 여기 아마 쇼컷인 것 같은데. 예, 쇼컷인 것 같아요. 근데 쇼컷인데 저렇게 중간에 막 독 있고 거인들 있고 한데 이게 쇼컷이 되나?
높기는 또 엄청 높네. 하늘이 보이는데요? 여기 처음, 여기 야남 사거리, 시가지 아니야? 여기 진료소에서 처음 나오는, 아, 그 장소네. 여기 딱 문 잠겼을 때, 아, 여기가 이제 열리는구나. 예. 진료소를 여기서 나왔죠. 이오셰프카의 진료소. 제가 제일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 여기서 나와가지고 오른쪽에 잠겨있어서 왼쪽으로 진행을 했잖아요. 그게 여기서 풀리네. 아, 맞네. 지금 들어가도 되겠네. 오케이, thank you. 이게 2층에 있나? 야남사거리, 흥. 한방. 너는 이제 한방에 임마. 일단 맞아봐, 일단. 너도 한방. 한방인데 맞추질 못해서 한방에 못 주. 한방, 한방, 너도 한방. 아시다시피 너도 한방은 아니고 얘는 좀 더 한방이네. 자, 온 김에 시민들을 좀 괴롭히고 갑시다. 시민들! 너희들 다 한방이요. 야, 50렙이 10렙 아래에 와가지고 지금 깽판 치고 있어. 왕! 자, 돌아갑시다. 역시 많이 헤매다 보니까 길이 좀 익숙해지네. 여기 길은 안 잊어버리겠네요. 초반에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여기를. 자, 6강 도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3, 5, 8. 8이니까 이번에 6강. 6강 하고 나면 또 다른 보석 필요하겠지. 공격력이 9가 높아지네요. 9. 혈석의 파편이 60개 있어. <laughs> 아, 이런 거 다 업그레이드 할까?
그래, 돈도 별로 안 드는데. 혈석의 파편 자체는 별로 뭐 이제 많이 나오니까. 지금 새로운 무기 같은 게 하나 나오지 않았을까? 의식의 피, 성배 의식에 필요한 소재인데요. 왜 샀지? 야, 뭐 딱히 나온 건 없고. 쌍검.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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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이렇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저는 도끼만 쓸 거니까.
Well, what is it? Very well, let me.
웃기지마. 6강 도끼인데 근력을 27까지 올리고 딴 거 필요 없고 27까지.
Farewell.
오케이, 간다. 그거 왜 안 쓰냐고. 내 맘이지. 아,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지금 여기가 금단의 숲이구나. 금단의 숲. 쇼컷을 통해서 거기까지 내려가서 다시 또 이렇게 갈 것이냐. 자, 병아리 판매님 안녕하세요. 아니면 야남시가지를 통해서, 아니다. 쇼컷으로 가면 멀어. 자, 페이션트 제로님 안녕하세요. 아유. 야, 그래도 오늘 하루에 보스 2마리씩만 잡는다 이런 걸 세우고 가면 되니까 보스 하나만 더 찾아서 조지면은 일단 오늘의 일당량은 채운 게 아닌가. 아니면 아까 토야님 말씀대로 그 오르골 그쪽으로 가볼까? 이제 4마리 잡았죠? 보스 이제 4마리 잡았네요. 자, 좀 더 강력해진 도끼. 지금 한 손으로 때리는데? 오, 센데? 아우! 멍하니 있다가. 너이씨.
더 때려, 더. 자, 뿌리님 안녕하세요. 예, 쌍곡검. 이게 다른 동료가 쓰던 건데 죽이고 뺏었습니다. 자, 리얼파이터님 안녕하세요. 이거를, 아, 진짜 아포, 아포. 근데 일부러 뺏은 게 아니고 그게 <laughs> 걔를 제가 선빵을 먼저 쳐버려가지고 사과가 안 되더라고. 좀 뭔가 바보 자식. 방금 강아지가 그 앞에 모닥불이 있는 데를 모르고 그냥 뛰어오다가 맞아 죽었, 아, 저 모닥불에 불타 죽었습니다. 그 아까 그저 기름 맞고 이거 불 붙어가 죽은 곳 있잖아요. 거기. 아, 이거 또 죽겠네 이거. 기름 부딪히면 안 된다. 기름 부딪히면 안 된다. 지금 기름 불 맞으면 죽는다. 컴온. 컴온요. 방금 실수였어. 이거 떨어지면서 한 놈을 딱 조져야 되는데 못 죽였어. 밑에 놈 임마, 밑에 놈. 으아, 불! 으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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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으아, 불! 으아, 내 몸이 불탄다! 너 임마, 기름병 누가 그렇게 막 던지래. 죽기는 잘 죽네. 확실히 업그레이드 하기 잘했다. 어! <laughs> 어! 뭐지? 야, 여기 은근히 이거 짜증나네 이거.
아, 참, 여기로 가면은 떨어지는 곳이었죠. 여기는 함정이 있던 곳이고. 아, 진짜 로딩만 개선하면은 진짜 게임 괜찮은데 로딩이 문제입니다. 이게 안 그래도 가뜩이나 많이 죽는 게임인데 로딩까지 있으니까 로딩이 너무 기니까 죽으면 로딩하고 죽으면 로딩하고. 빠라바빠바. 함정. 그 아까 화염병 던지는 그쪽으로
마지막
일단. 오우. 자, 총 쏘는 친구
아,
기다려. 응? 자기들은 별로 신경 안 썼을 수도 있어요. 아, 뜨거! 아까 이쪽이었죠. 화염병 던지고 있던 저거. 여기는 그냥 가는 게 낫겠다. 그냥 스쳐서 지나가고 일단. 내가 조금 이따 너희들을 조져놓겠어. 조사버리겠다 내가. 저 위에 다리 같은 게. 이 앞에 있는 것은 아이템. 그렇다. 아이템이 있다. 오! 두 군데나. 그리고 역시 이 문이 또 열리는군요. 아까 잠겨있던, 아, 쇼컷이야. 아, 지금 이제 한글시티님이 말씀해주신 거는 그 번들 세트이라고 PS4 본체랑 이제 블러드본 게임까지 포함된 가격입니다.
지금은 본체 가격 좀 내렸나요? 예전에 본체만 50만원 정도 했었는데. 어디 있나요? 야, DJD님 안녕하세요. 플포도 한동안 좀 할 게임 없었는데 이제 슬슬 플포도 나온지 좀 됐구나. 첫 회에는 진짜 오, 우와, 무슨 박격포야? 미친놈아, 대포를 어디다 쏘는겨? 장군님입니까? 폭! 나는 못 쏘나? 나도 쏠 수 있어. 아, 기쁨이요. <laughs> 좋다. 이거 나중에 적들 몰려올 때 여기서 빵빵 터트릴 수 있나 보다. 이렇게 몰고 남아서 이거를 불 붙여서 죽인다는 이런 거 아닌가? 하기 전에 내가 죽겠다. 야, 플포 최저 가격이 <clears throat> 42만원이요? 플포 살만하네. 살만하네. 총 쏘는 애들이 이거. 네, 프롬 소프트 게임들이 다 맞아요. 옛날부터 다 좀 그랬죠. 뭐 광명관 아머드 코어도 그렇고, 뒤 아머드 코어, 뭐 광명관 킹스필드, 섀도우 타워. 와, 나 옛날에 섀도우 타워랑 킹스필드 하다가 진짜 패드 집어 던지는 줄 알았는데.
아니, 그때부터 좀 이런 식의 게임 <laughs> 좀 매니아층만 즐기게 된다는 그런 난이도 높은 게임으로 유명했던 것 같습니다. 자, 백오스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머드코어 되게 재밌었어요. 저 예전에 썼던 그 닉네임 중에